여러분, 요즘 화성시 우정읍, 장안면 토지거래가 왜 이렇게 줄어들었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궁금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장안면 토지거래가 왜 이렇게 급락했는지 그 원인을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가격 상승입니다. 최근 우정읍, 장안면 공장용지 가격이 평당 200만원 이상을 호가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과거 우정읍, 장안면 지역은 저렴한 가격과 고속도로 개통으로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공장용지 개발이 많이 진행된 지역입니다. 화성특례시는 수도권 정비법상 성장관리권역으로 공장용지 수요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공장 난개발이 심각해지면서 최근 2, 3년 전 성장관리구역 세분화를 통해 공장 난개발을 막고 체계적인 개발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작용으로 성장관리구역 세분화 전 개발행위 신청을 통해 회피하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공급되는 우정읍, 장안면 지역 대부분의 공장용지는 이 시점에 진행된 물건입니다. 두 번째는 경기 침체입니다. 경기가 안 좋으면 땅에 건물 지을 일도 줄어들겠죠. 그럼 땅을 찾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거래가 줄어드는 건 당연하겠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이유들을 파헤쳐 볼까요? 우정읍, 장안면은 개발 기대감이 컸던 지역입니다. 특히 시흥평택 간 고속도로 301번 지방도 확포장 같은 교통망 확충과 아산국가산업단지, 우정지구 개발 등 산업단지 개발 기대감이 컸죠. 하지만 고속도로 및 지방도 확포장 공사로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출근, 퇴근 시 소요되는 시간이 줄어 우정읍, 장안면 지역에 거주하던 주민의 인구 유출이 심해졌습니다. 이는 지역 경제의 침체를 가져왔고 자연스레 빈자리는 외국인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근 지역의 대규모 개발 사업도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옆 동네가 갑자기 야, 우리 여기 완전 핫해 이러면서 개발되면 상대적으로 우정읍, 장안면의 매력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마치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갑자기 다른 사람이랑 사귀는 그런 배신감. 마지막으로 투기 세력들의 지분 쪼개기 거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각종 개발 이슈를 악용하여 지분 쪼개기 거래로 땅값을 너무 올렸습니다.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온 투기 세력들이 잽싸게 빠져나가면서 호가만 올라가 거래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마치 뜨거운 국밥 호로록 먹고 튄 느낌이랄까요? 자, 어떠셨나요? 우정읍, 장안면 토지거래 급락의 원인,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가격 상승, 경기 침체, 개발 호재, 투기 세력 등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땅 투자는 참 어렵고 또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죠. 그러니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꿀잼 정보로 만나요. 지금까지 화성시 우정읍, 장안면 부동산 정보 유튜브 채널 태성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